월령이 스스로 왕하다는 얘기는 경, 신월에 경금이 스스로 왕하죠. 이렇게. 그러면 유월에 경금도 경금이 이렇게 있으면 월령이 스스로 왕하죠. 이렇게. 월령이 왕한 거예요. 이게 스스로 왕한 거. 그러면 저렇게 스스로 왕하다는 얘기는 집안 가풍과 가업이 힘을 갖다가 정, 자기 스스로 정점에 이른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역사를 자꾸만 내가 비유해서 설명하는 건 제가 역사 공부를 갖다 잘해서가 아니라 역사 공부를 못한 사람이 자꾸만 역사한테 비유를 들어드리면 선생님들이 이해가 쉬울까 봐 그러는 건데, 선생님들이 사람의 몸집이 비대해지고 커지게 되면 지방 호족 세력이라고 했잖아요. 호족 세력. 옛날에. 그게 월령이 비대해지면 지방 호족 세력처럼 힘이 컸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저 김씨 가문, 안씨 가문, 무슨 가문, 가문 이렇게 얘기하잖아. 박씨 가문. 그런 걸로 다 힘이 비대해졌다. 그래서 추종 세력을 만들기 시작했다. 월령이 왕해지게 된다는 얘기는 이미 뭔가 추종 세력을 갖다 만들 수 있는 비대함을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해석이 들어가라고. 격을 얘기하기 전에 격이 스스로 왕하다는 얘기는 그런 뜻이에요. 음. 재격, 식신격 뭐 이런 것들은 각각 다 똑같아. 그냥 같이 재격이라는 것은 아까 관리라는 사람으로서 다 이렇게 우리가 보통 요즘 재격이 이렇게 왕하다는 얘기는 집단상가에 와 있는 걸 말하는 것도 집단상가. 선생님들이 집단상가가 테크노마트도 집단상가고 용산 전자상가도 테크 집단상가고 저 가락시장 같은 경우도 집단상가잖아요. 가락시장은 하나의 소상인들이 뭉쳐서 큰 걸 만들었잖아요. 그게 재성이 왕한 거예요. 그래서 격이 스스로 왕하다는 얘기는 거기에서 다들 그들이 먹고 사는 것으로 다 가락시장에서 십 년, 이십 년 근무해서 다들 집안 가풍을 잃은 사람들, 이런 것들이 제가 왕하다, 격이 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그럼 반대로 다 식이 왕하다, 식이 왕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서 식상이, 식상으로만 승황해갖고 왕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은 개, 항상 식상은 개인적 능력이라 그래요. 능력, 개인적 능력, 재주. 재주가 출중한 사람들이, 출중한 사람들이 많은 부류. 식상이 스스로 왕하다라고 얘기하면, 아, 이분은 어, 대덕 연구단지에 있는 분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대덕 연구단지를 제가 바로 생각하는 이유는 뭐예요? 기술과 능력이 탁월한 사람들이죠. 올림픽 나갈 사람들 다 모여든 거 어디예요? 태릉 선수촌. 이게 식상 왕한 사람이지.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을 하시라고. 식상 왕하다는 거. 아, 그런 분인데 능력이 탁월한 사람들이 군집되어 있는 건데 이런 뜻이에요. 지방 가풍도 그런 자풍이란 뜻이에요.
인왕하다는 얘기는 기미, 무진 이렇게 뭐 경금 뭐 이렇게 이렇게 경금이 인성왕 태왕한 사람도 있어. 이렇게 격 스스로가 왕한 거야. 월령 스스로가. 집안 가풍이 학자풍이겠지. 큰 학자가 나온 집안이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그 사람이 가 있는 곳은 늘 어디예요? 배우는 환경에 머문다. 항상 뭐, 큰 학자들이 머무는 곳에 있다. 이런 걸 갖다 얘기하는 거라고. 그게 스스로 왕한 거다. 그럼 선생님들은 또 이렇게 하게. 관살이 왕한 사람은 뭐예요? 관살태과는 어, 관살태과가 스스로 왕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절대자. 시대를 이끄는 절대자들을 갖다가 아는 사람. 관태과라는 것은 관태과라는 자체로다가 이렇게 태과가 됐다는 얘기는 시대 속의 절대자들, 이렇게 선생님들 저명 인사들, 선생님들이 이렇게 관태과한 사람들은 꼭 나한테 이렇게 상담을 이래요. 어, 선생님, 나는 왜 만나는 사람마다 시장님이고 국회의원 만나고 맨날 그런 사람만 만나고 살죠? 이렇게 얘기를 해. 관왕하다는 것은 내 옆에 그렇게 시대 속에 탑들 있잖아요. 가수 비라든가 강호동 같은 경우나 이런 분들이 늘 그런 분들하고 유대될 수 있는 그런 여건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각각 이렇게 격, 지금 이렇게 스스로 왕한 것이라는 것을 갖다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성, 식상, 재성, 이렇게 관성, 겁재 이런 걸 다 간단하게, 겁재가 왕하다는 게 뭐예요? 누구한테 힘을 보태야 되는지. 지금 선생님들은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앞으로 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바이오를 갖다 더 투자해야 될까요? 반도체를 더 투자해야 될까요? 이게 겁재라고 하는 자체가 왕하다는 얘기는 도대체 내가 갖고 있어, 힘은. 힘은 갖고 있어. 근데 어디다 힘을 실어야 될지, 어디다가 뭔가 가야 될지 그걸 모르는 게 방황이라는 뜻으로 얘기해야 되는 거라고. 이해됐죠? 그래도 나는 한 번도 힘을 갖춰본 적이 없는데 여기 힘 갖춘 사람이 부러워. 여기, 여기 이분도 그렇고 이분도. 다만 갈 길을 모를 뿐이지. <laughs> 그렇다고 선생님들이 갈 길을 모른다고만 해석하지 말고 내가 힘을 갖춰서 어디다 힘을 실을 것인지를 고민하는 사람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겁재가 왕하다는 자체는. 우리가 옛날에 왕권 정치를 할 때 힘이 비대한 사람들은 외지로다가 해서 저쪽 멀리서 그쪽에서 힘을 갖다 기르라고 했지 가까이 두지 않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겁재라는 것은 자기 힘을 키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해석이 들어가셔야 된다고. 그래서 격이 스스로 왕한 거, 이런 해석이 들어갈 수 있어야 돼. 그럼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격을 이게 월, 월을 갖다가 생, 생하는 게 있고, 세 번째 격을 갖다가 설하는 게 있고, 격을 갖다가 네 번 극하는 거 있어. 이 네 가지를 갖다가 이렇게 항상 머릿속에 두셔야 돼.
그래서 선생님들은 반드시 월을 볼 때는 생하는 건지 월을 생하는 건지, 아 그러면 사회적 환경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제가 만약에 제가 있잖아요. 제가 어디를 가서 있든 제가 이 사무실 딱 들어오니까 여기 빈 사무실이 저 들어올 때는 절반이 넘었는데 저 들어오니까 다 찼어요. 생. 그럼 설. 내가 여기 들어오니까 다 떠났어요. 저 하나밖에 없어요, 사무실이. 설. 이런 거 서는 거 생각을 못해. 내가 사무실로만 비교했지. 내가 구남매 막내로 태어났는데 생. 식구들이 나날이 나이가 들더니 다 각자 각자에서 일가를 이루고 살더라고. 설. 식구들이 다 <laughs> 이렇게 거시 선생님들 저 보지 말고 내 사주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 사주가 설인가 생인가?
아, 이민 가고 막 그러는 거 소리예요?
설.
응, 떠나는 거.
다 떠나는 거 설.
떠나.
그 커가는 게 아니라 가면 갈수록 설. 바지끈이 이렇게 줄줄줄줄 내려가는 거 설. 응? 아, 그냥 해석 간다 그러잖아. 생설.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극충 이런 거를 월지를 극충하는 거. 아까 이렇게 묘월생 같은 경우가 벌써 신금 딱 이렇게 하면 벌써 충극하는 게 있잖아. 이런, 이런 것들이 극충이지. 그래서 이렇게 극한다는 얘기는 선생님들이 이게 제 해석이 편협적인 해석이 들어갈 수 있지만 극이라는 것은 바꾼다는 뜻이에요. 교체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선생님들이 집, 집을 새로 부시고 새로 지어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극이에요. 뭐가 이렇게 바꾸는 것, 재건에 대한 것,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좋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생한다는 것은 자꾸만 키운다는 개념도 되지만 비대해진다라는 것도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너무 너무 이렇게 격 자체가 스스로 망하는데 생까지 해갖고 한 집 몰아주기. 우리가 보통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가 문화발식 경영으로다가 그냥 너무 비대해진 거, 이런 것도 나쁘게 생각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로다가 선생님들이 요 네 가지를 놓고 선생님들이 고민하셔서 충분한 해석이 들어갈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선생님들이 제 해석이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요걸 얘기하다 보니까 요거 부정적인 얘기, 설한다는 것 자체가 월 자체가 너무 왕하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설해야 돼. 위에 거를 갖다가 내려서 아래 거를 갖다 좀 보충해야 되는구나. 이런 설 자체를 생각해야 된다고. 서서히, 생설 두 가지 서서히죠. 서서히예요. 극은, 극은 급작스럽게 빨리, 응? 즉흥적으로다가 과감하게 혁신이 일어나면 빠르죠. 그게 훨씬 더 빠르죠. 뭐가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선생님들이 새로운 가구를 또 드리려고 해요. 기존에 있는 걸 갖다가 없애야지 새로운 가구를 또 드리잖아요. 그런 극, 극은 그런 식으로 뭐가 과감한 변신을 갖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월을 놓고서 선생님들이 해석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갖다가 이렇게 고민하셔야 돼요. 이게 월지가 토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목국토가 돼서 목국토가 돼서 월지를 갖다가 갈아엎을 수 있죠. 그죠? 재건할 수 있나를 봐야죠. 재건을 갖다 해줘야지. 재건. 화가 오게 되면 화생토를 갖다 재건하는 거죠. 그죠? 근데 화가 없죠. 그러면 선생님들이 재건이 안 되는 것을 부실까요? 이런 생각을 하셔야지. 그러면 선생님들은 무조건 극대에 있다고, 이건 극대에 있으면 극대에 있으면 모든 것을 갖다 이렇게 뭐가 이제 없앤다, 갈아엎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복원할 때 다시 부시는 것이지 절대 복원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는 거라고. 지금 선생님들한테 자꾸 글자를 하나 한 글자 한 글자를 갖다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아이고 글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령이라는 자체의 비중을 갖다 이만큼 실어서 이, 이 기본에서 글자를 해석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한 걸 갖다 먼저 틀을 잡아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먼저 생각하셔야 된다.